그러니까 육체 자체는 원래 강하지도 않아, 인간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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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근데 주변 환경에 비해서 자기가 좀 더 비교를 하다 보면 더 나약하게 규정할 수도 있다고, 자기 경험에 따라서.
음, 음, 음,
그럼 더 나약해지겠지.
음.
이 현상이 어떻든 이렇게 나는 강한 존재다라고 믿으면은 거기에 따른 결과가 나타나지. 예를 들면 뭐 물 위를 걷는다든지.
음, 음, 음,
정말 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고 하잖아. 어, 그 근데 중요한 게 있어.
음.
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런 초능력을 발휘, 왜 그 도인들이라고 해서 의자 위에 안 떠는 떠서 이렇게 앉는 사람도 있어요. 보면은 그런 사진 나오고 하잖아요. 내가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존재다라고 믿으면 그게 돼.
어,
될 수 있어. 이게 그만큼 생각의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.
어,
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초능력을 보이는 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.
어,
우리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.
그렇지, 어.
왜냐면 이게 생각이 응집이 되면, 집중이 되면 그만큼 힘을 발휘하는데
음, 음.
생각을 없애는 게 우리가 하는 공부거든.
아, 어려워요.
생각이 사라져서 영원한 것을 느끼는 것이 우리의 공부인데, 그래서 나중에는 그 지금 하는 이런 집중의 글들도 잊으라고 할 때가 있을 거야.
아, 음,
근데 아직까지는 잡는 게 좋아.
아,
한 10년 잡아도 돼. 이런 모든, 영원하다라는 말조차 필요가 없구나 싶을 때가 온다?
음,
난 영원함을 느끼는데, 영원하다는 말을 했을 때, 이 영원하다는 느낌이 좀 충분히 표현이 안 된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.
아, 오, 음, 음, 음,
이제 그게 우리 모두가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되는 그런 편안함인데, 어, 그럴 때는 이제 한번 놓아보라고 얘기하겠지만, 아, 지금은 이렇게 집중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
음, 어, 음, 음,
<laughs> 가장 지금 할 수 있는 집중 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집중 중에 가장 소중한 집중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